반갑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합격의 길로 안내해드릴 역사 이야기꾼 최영욱입니다. 여러분들 첫 강 들어보시니까 많이 어렵지 않았죠? 그런데 여러분들 아마 생각을 하셨을 거, 어? 이게 대다수인데, 물론 거기에 디테일한 부분들이 조금 더 플러스가 되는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그것만 알고 계셔도 여러분들이 그 정도 진도들만 쭉 나가셔도 칠십 점까지 맞는 데는 아무런 지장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기본 한국사를 막 일 년, 이 년, 삼 년씩 들으면서도 기본 심화까지 하다 들으면서도 채 칠십 점이 안 나오는 학생들이 많습니다. 너무 부담감을 갖고 처음부터 어려운 것까지 하셔서 그래요. 자, 오늘 또 이제 두 번째 강의인데 제가 말씀드린 부분들만 정확하게 가져가시면서 여러분들이 기본적인 거 쌓아가는 겁니다. 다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자, 무엇이 나오느냐? 오늘은 여러분들 첫 번째 주제가 다른 게 아니라 바로 고조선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최초의 국가가 되겠죠. 자, 고조선 하면 여러분들 다른 게 아니라 제일 먼저 나오는 주제가 당연히 단군신화에 대한 거예요. 자, 단군신화. 자, 단군신화에 대한 얘기가 되는데 단군신화 하니까 벌써 여러분들 머리 아파합니다. 단군신화가 처음 나온 책이 뭐였더라? 삼, 삼, 삼국사기, 삼국유사 막 이런 거 헷갈렸는데 아직은 그런 거 여러분들 손대지 맙시다. 최초에 나온 책은 일연이 쓴 삼국유사, 그리고 두 번째 책이 이승휴가 쓴 제왕운기인데 이 정도까지만 여러분들 한번 듣고 넘어가는 정도로 여기서 넘겨주십시오. 여기선 흐름과 기본을 알아가는 거니까. 아시겠죠? 자, 그리고 단군신화에서 우리가 찾아볼 건 바로 뭐냐? 단군신화 모르는 분들은 없죠. 그렇다면 여러분들 제가 얘기 안 하고 합니다. 여기에는 세 개 부족의 이야기가 나와요. 원래 우리나라에 살던 부족은 곰을 토템으로 하는 부족과 호랑이를 토템으로 하는 부족이에요. 근데 여기에 누가 이사를 왔느냐? 바로 천신을 믿는 환웅 부족이 왔는데 이들은 바로 어떤 문화를 가진? 청동기 문화를 가진 바로 선진 부족이었던 거예요. 선진 부족이 이주에 오게 되죠. 이게 단군 신화에 나오는 거예요. 자, 청동기 문화가 맞습니까? 라고 물어보는데 왜 청동기 문화라고 얘기하는지는 제가 조금 이따가 이건 증명을 해드릴게요. 알겠죠? 조금 깊은 얘기인데도 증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하게 되고 이들이 이주에 왔는데 곰부족과는 융합이 됐죠. 하지만 호랑이 부족과는 융합이 됐습니까? 안 됐습니까? 호랑이 부족과는 융합이 안 된 거예요. 그래서 호랑이는 쫓겨나는 것이고 바로 누구? 웅녀가 바로 환웅과 결혼을 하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 나오는 건 바로 뭐가 있느냐? 여기 올 때 보면 풍백, 우사, 운사와 인간의 삼백여 가지 일들이, 일들을 다스리는 각종 신들. 이들은 여러분들 일종의 다 무당들입니다. 근데 그 중에 대표 무당이 풍백, 우사, 운사예요. 자, 그렇다면 풍백은 뭐? 바람, 그 다음에 우사는 비, 그 다음에 운사는 바로 뭐가 되겠습니까? 구름이 되겠죠. 바람, 비, 구름 다 뭐하고 관련된 거? 농사하고 관련된 거죠. 그래서 이 단군 신화에 보면 바로 무엇을 중시했구나를 알게 된다. 농경을 중시했구나를 알게 된다라는 얘기예요. 농경 중시.
그리고 또 있습니다. 여러분들 단군은 왕검이란 칭호가 나오죠. 단군은요, 제사장이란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에 비해서 왕검이란 칭호는 정치적 지배자, 쉽게 말해서 킹, 왕입니다. 단군은 영어로 말하면 샤먼이고요. 그 다음에 왕검은 영어로 말하면 킹이에요. 그렇다면 단군 왕검을 영어로 말하면 뭐가 될까요? Shaman king. 거기서 들어본 것 같은데? 자, 그렇다면 뭐가 되겠습니까? 샤먼이 킹도 하고 킹이 샤먼도 한다가 되겠죠. 결과적으로 제정일치입니까? 제정분리입니까? 이건 보나마나 제정일치의 사회가 되는 거죠. 단군 신화에서 여러분들이 찾아내셔야 될 게 바로 이 부분들입니다. 이 정도는 충분히 여러분들이 찾아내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여러분들이 고조선 하면 한 시대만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실제로는 크게 두 시대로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나오는 게 여러분들 누구 조선 시대냐면 단군 조선 시대예요. 단군 조선 시대예요. 단군 조선 시대라는 건 뭐냐? 자, 단군왕검이 건국하고 나서 그 이후로 쭉 이어진 때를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때 보면요, 어떤 이름들이 나오냐? 부왕, 준왕 이런 이름들이 나옵니다. 오, 벌써 무슨 칭호를 쓰고 있다. 왕이란 칭호를 벌써 쓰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왕의 칭호를 이미 쓴다. 그 다음에 상, 대부, 장군 등의 관직의 이름이 쭉 나옵니다. 이 얘기는 바로 무슨 체제를 벌써 갖춰놨다. 관등 체제를 벌써 갖춰놨다는 얘기가 돼요. 자, 그리고 중국의 연나라랑 대립했다는데 요거는 아직은 여러분들 건들지 맙시다. 지금은 기본 흐름만. 그러니까 벌써 왕이란 칭호도 쓰고 관등이란 칭호도, 관등 체제도 이미 갖춰놨구나. 이걸 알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나온 것이 바로 뭐가 되냐면 위만조선이 돼요. 위만이란 인물이 기원전 이 세기경에, 이건 뭐 세기를 간단하게만 써드리죠. 비씨 이 세기경에 중국에서 건너와서 준왕을 내쫓고 왕이 되었다. 어? 그렇다면 여러분들 한번 봅시다. 자, 위만은요, 중국에서 건너왔으니까 어, 우리나라가 중국의 식민지가 된 건가요? 아, 그건 아니에요.